광주신세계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매수가는 21만 5천 원, 비중은 10% 가지고 있다고 하시네요. 광주신세계 오늘 그래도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 상승하면서 19만 2천 원, 장중에는 19만 3천 원까지 올랐던 종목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올랐는데, 네.
오늘 장중에 이제 저점 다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광주신세계 같은 경우에 사실은 신세계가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가장 지금 신세계가 좋은 흐름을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스타벅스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신세계가 스타벅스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굉장히 신세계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을 굉장히 잘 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하락을 조금 하는 듯 하다가 요 저점 라인에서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신세계는 앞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네.
특히나 광주가 그렇게 좁지 않은 도시고 굉장히 많은 인구가 있기 때문에 광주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또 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광주 신세계는 조금 더 지켜보시고요. 지금 저점 낮게 하니까 너무 조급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신다면 굉장히 효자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입니다.